문맹인이라는 뜻을 아시나요? 글을 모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현대의 문맹인이라는 말은 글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배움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저도 몇 년 전만 해도 문맹인이었습니다. 평생 직장이 없는 시대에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서 독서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매년 300권씩 읽고 있던 저는 대학에 다시 도전해보기 위해 모의고사를 봤습니다. 수능 국어 영역의 시험을 보고 난 뒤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독서 실력과 국어 실력이 형편이 없다는 것을요. 잘못된 방법으로 책을 읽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독서는 확실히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요. 성공이라는 이름의 집을 짓기 위해서 독서를 혼자서 하다 보면 시간이라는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제가 독서라는 이름의 벽돌을 쌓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독서 도우미를 추천합니다. 독서 습관이 필요하신 분, 수능 준비하시는 분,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 책을 읽어도 실력 향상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영역마다 포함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독서 능력 향상이 꼭 필요합니다. 독서 능력 향상으로 인생의 만족도를 올려보세요. 독서 도우미가 클래스 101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